오늘 우리가 구 장 말씀을 읽어가는 날입니다. 이 구 장의 내용을 보면 계속적으로 당시 유다 백성들에 대한 죄악에 대한 지적들을 계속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그 죄악으로부터 얼마나 깊이 빠져 있는지 그들 스스로 회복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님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치시는데 벌하시는 것을 통해서 그들을 연단하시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새롭게 하셔야만 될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의 앞부분에서는 선지자의 깊은 탄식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탄식의 내용이 소개가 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서 나타나는 죄악의 모습이 어떠한가 하는 것들이 계속 소개가 됩니다. 삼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 계속 소개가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무지에서 헛된 것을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 그들의 무지함을 가르치고 참으로 하나님 백성들이 자랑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말씀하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이 뒷부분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 먼저 가서 잠시 보시면요. 이 선지자의 탄식, 자기 자신의 문제 때문에 탄식하는 게 아니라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 유다를 생각하면서 탄식하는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일 절 가서 보시면요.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눈물의 선지자로 별칭이 붙여질 만큼 예레미야는 마치 북조 이스라엘 나라의 패망 직전에 부름받았던 호세아 선지자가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토록 슬퍼했던 것처럼 이제 유다 백성들의 패망 직전에 부름을 받아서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실상과 그들의 앞에 주어지게 될 모든 무서운 일들을 달래다 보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데 이 백성들은 영적으로 무지몽매하고 암매 가운데 빠져가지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여전히 자신의 길을 고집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그의 삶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았음을 잘 보여줍니다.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 이 무슨 말일까요? 그 당시에는 아직 그런 문제가 다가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선지자 예레미야는 지금 이후에 잠시 잠깐 이후에 있게 될 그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내다보면서 그렇게 이미 이루어진 일처럼 본 겁니다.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또 그의 심정을 표현해 주는 이 절에 보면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이 내무를 곳을 얻는다면 나는 내 백성을 떠나가고 싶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니까 그들은 여전히 지금도 온갖 죄에 빠져 있으면서도 돌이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 절 끝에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 반역하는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그 백성과 함께 있는 것, 한편으로는 너무나 눈물이 앞을 가리는 상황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들과 함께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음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에 대하여서 언급되는 긴 말씀 가운데서 계속 강조가 되고 반복되고 있는 표현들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뭐냐면 거짓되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되었고 또 그들의 신앙 자체가 거짓되고 그들의 삶이 거짓되다 하는 이 사실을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절 한번 가서 보세요. 그들의 죄악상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삼 절에 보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지만 진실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 절 가서 보면은 이웃을 조심해라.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하기 때문이다. 완전히 속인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오 절에서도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친다. 육 절에서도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죄악상에 대한 폭로, 지적 거기 가운데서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표현이 거짓되다, 진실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로 가서도 한번 보시면 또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지만 마음으로는 해를 꾸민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참으로 미워하시는 것, 싫어하시는 것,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매우 조심해야 될 것, 그게 뭔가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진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언제나 진실하십니다. 그분의 하신 말씀에 대하여 책임을 지신 분이고 그분의 하신 그 말씀은 우리의 형편 여하에 따라서 늘 왔다 갔다 바뀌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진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건 뭐냐면 진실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진실함이 사라져버리게 되면 하나님 백성다운 그러한 모습이 없어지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이 백성들이 계속적으로 뭘 하냐면 속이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거짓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듣기 좋아하시는가를 알아서 그 표현을 하지만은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거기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짓된 신앙의 모습이었고 거짓된 신앙은 곧 그들의 거짓된 삶으로 이어져서 형제가 형제를 향해서 속이고 사기를 치며 또 거짓을 일삼는 그런 삶의 모습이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거짓된 신앙 그리고 거짓된 삶을 살게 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무엇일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건데 그게 뭐냐면 십삼 절 가서 보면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서 바알들을 따랐다라고 그 말씀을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우리에게 거울과 같은 것이다. 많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부분이죠. 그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우리의 위선과 거짓됨이 그대로 여실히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마음의 중심을 살피고 계신다면 우리가 우리의 중심을 뒤로 한 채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가증한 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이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진실함을 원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죄악됨이 드러날 때 그 죄악에 대해서 그대로 인정하고 우리의 허물과 부족함에 대해서 그대로 인정할 줄 아는 그러한 자세로부터 우리의 신앙은 시작이 되고 그 신앙은 유지할 수 있게 됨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을 향해서 스스로 해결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칠 절 가서 보면 내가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구 절에서는 <coughs> 그들을 벌하고 그들에게 보복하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그들의 상황이 참으로 피폐해져 있는 상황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백성들은 현실적으로 아무 일이 닥치지 않는 것 때문에 어떤 생각하냐면 그런 일 없다, 평안하다, 문제없다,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가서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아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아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가 현실적으로 지금 당하고 있는 일이 없다 그래서 그저 자기가 무엇인가 안다 자랑하는 것, 내가 무엇인가 힘이 있다고 자랑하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부가 있다고 자랑하는 것, 다 그것은 허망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렇다면 무엇을 자랑해야 될 것인가 말씀하시기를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 명철하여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 것을 제대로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기뻐하고 자랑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사랑, 정의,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다. 이것을 자랑하고 이 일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자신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안정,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 그것을 가지고 안주하고 자랑하는 것, 어리석은 일임을 말씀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 누구이신가를 깨닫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참으로 중요한 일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실함이 어떠한가를 잘 살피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언제나 빼앗기면 안 되는 가장 핵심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것, 사람들 앞에 진실된 것, 그 진실함을 우리의 신앙의 생명처럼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늘 서는 일에 힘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시고 무엇을 참으로 기뻐하시는 것인가를 잘 알고서 그 일을 힘써가는 데 있다. 이 사실을 우리 마음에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남은 생애 동안에 하나님을 더 힘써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랑과 정의, 공의를 그분의 말씀에 따라 행하는 일에 우리의 남은 생애를 힘을 기울여서 하나님을 섬겨가는 자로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또 이 복된 주일을 맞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저희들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게 하시며 이 시간도 받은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에 반응하며 기도함으로 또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시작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남은 생애 동안 언제나 저희들의 마음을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진실함을 언제나 잘 보존할 줄 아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진실하고 거룩한 자로 살아가는 일을 힘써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이 섬김의 기회로 주신 이 소중한 기회와 시간들을 엉뚱한 일에 헛된 자랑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하나님을 진실되이 섬겨가는 그런 삶에 집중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심령들 용납하여 주시옵고 저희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저희들 각자에게 음성을 들려주셔서 회복하며 고치며 힘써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